오늘 에스라서 말씀 3장 말씀 같이 읽습니다. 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 드리라 할 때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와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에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돌아오면은 금방 착공할 것 같았지만 우선 생계부터 안정이 되어야 했겠지요. 각자가 흩어져서 자기 성읍에서 살다가 이제 일곱째 달에 다시 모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곱째 달이란 우리 9월에서 10월에 양력 해당하는 달로서 가장 중요한 절기들이 모여있죠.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이 시작이 되는 그런 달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번제를 드리기 시작을 하고 규례대로 제사를 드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성전 우선 착공에 앞서서 번제단을 만든 것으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죠. 번제단을 만들고 그 위에 날마다 번제물을 드리는 이제 제사를 아침 저녁으로 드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 제사를 드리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감격은 아마 남달랐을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제사에 목을 맸을까요? 아니, 그보다도 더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성전에 그렇게 목을 그렇게 맸을 정도로 그렇게 성전 중심이었을까요? 원래 이스라엘의 성전은 사실 성막으로부터 출발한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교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하는 곳은 성막이었어요. 성막 크기는 뭐 기껏 안에 지성소란 한 6평 정도의 그런 크기에 불과한 성막이었지만 그 성막이 솔로몬 왕 때 성전으로 7년 동안 대역사 끝에 성전이 탄생을 한 것이죠. 그 성전을 본 사람들은 성전에 대한 어떤 그 그리움이나 성전에 대한 열망을 떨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성막이 성전으로 변했지만은 그 본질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을 했을까요? 하나님이 거기서 모세와 얘기했기 때문입니다. 성막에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시내산에 강림했던 하나님께서 성막으로 오셔서 날마다 모세와 대화하고 모세를 만나지 않았다면 그 성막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래서 사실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그 성전 봉헌식을 드릴 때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기 계시겠냐? 하늘을 정말 이불 삼고 땅을 발등상으로 삼는 분께서 어떻게 이 성전에 갇히시는 분이겠냐? 그런 표현이 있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갇히지 않는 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전에 정말 자기 신앙의 모든 것을 걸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약적 전체 배경을 통해서 보면 이 성막, 성전을 나중에 히브리서에서는 그건 그리스도의 예표다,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얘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성전에서 또 성막, 그 앞서서는 성막에서 하나님께서 거기 계셨고 거기 오셨고 거기서 날마다 만나심으로 교제하셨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성전 이 제사를 통해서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죄 용서를 경험하기 위해서 날마다 그렇게 번제를 드렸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제물을 드리고 그 번제란 뭐 얼마나 지금으로 보면 어이없는 제사예요. 짐승 한 마리 통째로 각을 뜨고 모든 걸 다 내장 분비물을 다 갖다 버리고 피를 제단에 뿌리고 그리고 그걸 그냥 아낌없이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무슨 나눠 먹는 것도 아니고 삶아 먹는 것도 아니고 구워 먹는 것도 아니고 소 한 마리 양 한 마리를 통째로 태워 없애는 걸 날마다 그렇게 하면서 인간의 죄 사함을 그렇게 갈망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죄를 온전히 본인 자신을 제물로 드림으로써 이제 그 제사 형식은 사라졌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이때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죄 문제와 씨름을 하지 않을 수 없었죠. 왜 솔로몬 성전이 그렇게 깡그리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까? 왜 성전 전체가 흔적도 없이 파괴되고 말고, 그리고 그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믿었지만은 성전을 섬겼던 그 모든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만났겠어요. 사사시대 보면은 법궤를 들고 나가면 전쟁에 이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법궤를 들고 나갔지만은 법궤만 빼앗기고 말았죠, 뭐. 그래요. 하나님은 정말 인간의 생각과는 때로는 너무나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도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어떤 결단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기 시작을 하지만, 아니 아직까지 성전을 제대로 지을 만한 준비는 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레바논에 있는 백향목이 도착해야 하고 여러 가지 공사 자재들이 더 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사실 이제 성전이 이제 준비가 되어가는 과정에 있다는 얘기죠. 젊은 사람들이 이제 레위인들이 감독을 시작하면서 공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공사가 시작이 될 때 오늘 그 장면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성전의 기초 지지대가 놓여지고 이제 성전의 기초가 놓여지는 바로 그 어떻게 보면 그 뭐라 그러죠? 처음에 착공식 같은 그런 것이죠. 번제단은 만들어졌지만 전체 성전에 대한 착공식과 같은 그런 걸 보게 됩니다. 나팔을 불고, 그리고 이제 그 레위인들 중에 일부 아삽 자손들은 제금을 불고, 그 뭐 얼마나 이제 제사장들이 옷을 입고 전부 서서 이제 그런 의식이 진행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때 오늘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것은 사람들의 감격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보니까 이 제사장 이 12절 한번 더 읽어볼까요? 11절 말씀, 11절 말씀 시작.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불렀습니다. 보니까 이제 앞에 찬양대가 찬양을 시작하자 백성들이 화답하면서 그 찬양에 이제 같이 부르는 것이죠. 찬양을 따라 부르는데 찬양의 가사가 이 다 시편들이죠. 다윗의 시편들에 나오는 얘기인데 결국 무슨 얘기예요? 이스라엘에게 뭐가 영원하다는 것이죠. 주는 지극히 선하시고 그리고 주님은 지극히 인자하신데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의 이 가사는 보면 하나님은 지극히 선하시고 지극히 인자하심으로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거예요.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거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인자하시다는 거 믿으십니까? 이거 히브리어는 토브와 헤세드라는 단어를 써요. 이 좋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고 나서 만물을 지으실 때마다 감탄하셨던 단어예요. 보시기에 좋았다는 것이에요. 보시기에 선했다는 것입니다. 선한 분이 하는 일은 다 선해요. 근데 뭐가 망가집니까? 죄인인 인간이 손을 대면 이게 좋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원래 선하세요. 그분은 악할 수가 없죠. 그리고 하나님은 원래 인자하십니다. 그분은 냉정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냉정한 것 같아. 그냥 고약실은 노인장 같아. 뭐 기도도 안 들어주시고 뭐 되는 일도 없게 만들고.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 뭐 기도하면서 이분이 들으시나 안 들으시나, 귀가 먹으셨나. 때로는 뭐 그냥 고약스럽게 인상을 찌푸리고 앉아서 그냥 심통 부리는 노인네처럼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변함없이 영원하게 선하고 인자하신데 왜 그런 느낌이 들까요? 문제는 나예요. 문제는 나한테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그렇게 인자하시다는 것, 선하시다는 걸 어떻게 알았어요? 포로생활 해보고 아는 거예요. 포로생활 하면 원망이 터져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왜 70년간 우리를 이렇게 가둬놓고 이렇게 사람 못 살게 만들었습니까? 그렇게 찬양 아닌 어떻게 보면 원망이 터져야 할 것인데 여러분 이상하죠? 70년 고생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자하시다는 걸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나 저나 70년 고생하기 전에 이 찬양이 날마다 들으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왜 꼭 그 고생하고 이런 고백을 하냐는 거예요. 왜 사람은 꼭 매를 맞고 나서야 회개를 하느냐는 것이죠. 그 전에 하면 안 됩니까?
그래서 보면 우리가 전도해 보면 알지 않습니까? 좀 일찍 오면 좋은데 저러다가 꼭 무슨 일이 나야 올려나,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저는 하나님은 변함없이 선하시고 인자하신데 우리의 감정이 하나님을 보는 때가 달라지고 우리의 관점이 하나님을 보는 내 입장에 따라서 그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수시로 달라지는 내 관점과 내 감정과 내 기분과 내 느낌 때문에 하나님이 달라 보이는 것이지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저는 그 변함없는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찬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무슨 일을 겪든지 이 아침에 찬양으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완전하신 하나님, 정말 이 찬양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완전하신 하나님이 내 인생에 어떤 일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분이 실수하신 것입니까? 그분이 잘못하신 것입니까? 아니요. 나한테 무슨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게 나를 들여다보는 것이죠. 하나님을 들여다보는 까닭은 나를 다시 들여다보기 위한 것이죠. 완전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다면, 그게 여러분의 진정한 고백이라면 나한테 무슨 일을 만나든 그분의 선한 뜻이 있다는 걸 우리가 믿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걸 믿는 게 믿음 아닙니까? 이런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선하신 뜻이 있다. 이런 뜻이 있다는 걸 우리가 믿을 때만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그분을 찬양하고 나서 두 가지 소리가 동시에 터졌어요. 하나는 환호성이에요. 하나는 통곡 소리예요. 워낙 그 소리가 커서 멀리서까지 다 들렸어요. 예루살렘 사방에서 그 소리가 들릴 정도로 큰 이 탄성과 통곡이 겹쳐서 온 것이죠. 누가 통곡하고 누가 탄성을 지르고 환호성을 올렸을까요? 저는 이 성전을 지금 처음 보는 젊은 세대는 그냥 신바람이 났을 거라고 믿어요. 야, 우리도 이제 성전을 갖게 되었구나. 그러나 왜 통곡하는 사람도 있을까요? 옛 성전을 본 사람들, 솔로몬 성전을 기억하는 사람들, 그 장엄한 성전, 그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사람들은 지금 이 기초를 보면서 그냥 회환과 추억과 감동과 감격이 동시에 밀려오기 때문에 그냥 반기쁨, 반회개의 눈물이 터진 것이죠. 이런 눈물 흘려보셨습니까? 아유, 흘려보셔야 되는데, 흘려보셔야 되는데. 이거 여러분, 이 기쁨의 눈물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 옛 성전에 대한 그 기억을 지니고 있는 세대는 이 초라한 성전 지지대를 보면서 감사하긴 하지만 어쩌다가 우리가 이 지경에 와서 이 성전을 짓게 되었나, 이런 게 있죠. 개인적인 얘기지만 보스턴에 가서 처음 가서는 미국인 Methodist Church에 있는 매거진 스트리트, 캠브리지에 있는 매거진 스트리트에서 미국인 교회를 하나 세를 들어서 이제 낮에 뭐 잠시 낮 예배만 드렸어요. 근데 그 예배 끝나고 나면은 이 미국 그 Methodist Church가 그때부터 벌써 이 게이들한테 다시 예배 시간을 내준 거예요. 우리 예배 끝나고 나면 게이들이 오니까 그 사람들 일찍 와서 예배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이 사람들이 와서 예배 준비하는 걸 보고 젊은 어린 애들이 보고 자꾸 이렇게 쳐다보니까 분위기가 좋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빨리 우리도 건물을 하나 사서 가야 되겠다. 그래서 뭐 하여튼 뭐 그때 꼭 뭐 미친 사람처럼 제 평생에 저도 제 집 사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걸 왜 이게 성전을 마련해야 되겠다고 그 생각을 했는지, 그래가지고 그냥 뭐 서울에 와가지고 그냥 본 교회를 달래가지고 그 단동 온누리 교회를 짓겠다고 미리 책정된 돈 45만 불을 그걸 끌어와가지고 그걸 우선 다운 페이를 하고, 그리고 뭐 보스턴에 있는 은행들을 돌아다니면서 융자를 받으려고 했는데 줄 것 줄 것 하지만 안 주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안 주려고 이미 결정을 했어요. 할 수 없이 LA까지 가서 LA에 있는 거기 한미은행에서 그 또 미주 두란노 하목사님한테 사정을 해서 미주 두란노 빌딩을 담보로 넣고 88만 불을 빌려오고, 또 서울에 가서 그 성전 리모델링 한다고 돈을 12만 5천 불인가를 가져오고, 등록금 가져간 거 제 등록금도 그냥 밀어넣고 뭐 온갖 짓을 해가면서 성전을 이제 사고 완공이 되었어요. 이제 다 인테리어든 정말 뭐 다 하고, 정말 그 인테리어 하는 동안 바닥을 까고 하면서 뭐 애들은 이 천장을 뜯다가 치질이 다 생기고, 뭐 제 아내는 이 밑에 이걸 까다가 그냥 기관지 걸려가지고 한 6개월간 기침을 하고 그 난리를 치면서 좌우지간 성전이 됐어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이제 성전에 들어섰는데 이 의자가 아직 한국에서 도착을 안 한 거죠. 그래 바닥에서 그냥 예배를 드리는데 다들 눈물의 도가니였어요. 기도를 못해. 단에 올라가서는 기도를 못하고 대표 기도하러 올라간 분이 그냥 울다가 내려오고 이런 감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감격을 맛보고 6개월이 안 돼서 싸움을 시작하는데, 야, 참 우리 인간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그 뭐 기뻐서 어쩔 줄 모르고 매주 그냥 기도할 때마다 눈물이 터지고 하더니, 그 나중에는 이제 그 건물의 나머지 이제 88만 불에 대한 매달 이게 이걸 돈을 내야 돼, 상환을 해야 되는데, 그 돈이 아깝네, 그 돈을 어떻게 내네, 그 돈이 모자라네, 맨 이걸 또 가지고 싸우고 이게 섭섭해하고 이제 이런 거예요.
그 저한테는 그 서빙고에 있는 저게 제1성전이고 그 저기 보스턴에 있는 게 제2성전이고 이게 지금 제대로 된 제3성전이에요. 이건 주님의 몸만 있으면 된다. 그 건물 가지고 있으면 뭐하냐? 건물에 대한 기쁨은 잠깐이에요. 여러분 새집 이사 가면은 뭐 잠깐 한 달 좋나요? 어떤 사람은 뭐 한 일주일도 안 가서 또 싸우더만. 그러니 그게 여러분 이게 지금 제가 이게 통곡을 보면서 얼마나 갈래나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인간이 그래요. 그래도 본문은 이 얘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닌데 <laughs> 좌우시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지만 저는 정말 그래서 우리 주님이 좋습니다. 이 성전 짓느라고 또 힘을 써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성전 짓겠다고 지금 결정을 했습니다. 성전 건축 연구소를 세우고 제사장을 지금 광야에서 훈련을 시키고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지금 모스크 사원이 있는 황금돔 사원을 헐고 거기에 그 자리에 제3성전을 또 세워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에요. 무슨 변고가 나겠죠. 왜 성전에 이렇게 난리를 칩니까? 결론이 뭐예요? 성전 되신 예수님을 안 믿으니까. 그 성전 이미 우리 안에 오셨다는 걸 안 믿으니까 그러는 것이죠. 저는 뭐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쁨에 내가 뭐 이렇게 고춧가루를 뿌릴 생각은 없지만 뭐 이분들 기뻐하는 건 기뻐하는 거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이미 우리 몸이 성전되었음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오셨다면 우리는 더 이상 이런 성전에 목매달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몇십만이 들어가는 모스크 같은 사원을 짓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세계 무슨 불가 사이에 속하는 그런 불교 사원 같은 걸 짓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무슨 베드로 성당 같은 걸 필요로 하겠어요? 왜 예수님께서는 그런 성전, 성당, 무슨 성소 이걸 다 그냥 깡그리 다 무시하고 12 제자로 우리 자신을 성전 만들기 위해서 애쓰셨을까요? 저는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성전 되신 분, 그분을 기억하기를 바라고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성전되었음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침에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성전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성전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교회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교회 가는 곳마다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교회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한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저희들이 오늘 이렇게 한번 더 기도하고 싶은 것은 정말 이 땅에 정치가 실종되었다는 말을 합니다.
나라의 국민들의 백성 수준에도 맞지 않는 정치, 국민을 답답하게 하는 이 정치를 보면서 여러분들 기도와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기억나는 정치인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대통령을 비롯해서 이 땅의 정치인들이 정말 이 나라의 격에 맞는 좀 정치를 해낼 수 있도록 이름에 맞는 여러분들 기억나는 대로 한번 이름을 불러가면서 오늘 같이 기도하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오늘 이 성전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성전이라면은, 우리 자신이 성전이라면은, 우리 안에 이미 죄사함이 이루어졌다면은 주님, 제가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날마다 묵상케 하시고 인생 가운데 주신 놀라운 이 능력으로 다시 한번 세상을 넉넉히 이긴 주님을 따르는 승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눅들지 않게 하시고 위축되지 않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이미 우리 안에 오신 성전 되신 주님, 그분 한 분 의지하고 날마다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능력을 이 땅 가운데 마음껏 선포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 이 땅의 모든 정치인들을 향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받아주시고 저들의 무릎을 꿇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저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한 분 한 분이 생애 가운데 주님이 만나주시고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 국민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 백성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왕 같은 제사장 같은 정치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해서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저들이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그리고 백성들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주 앞에 겸비한 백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하셨사오니 하나님 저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새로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전 앞에서 통곡하는 백성들을 봅니다. 성전의 기초가 놓일 때에 환호성을 지르는 젊은이들을 봅니다. 주님, 정말 새로운 성전을 갖는다는 그 놀라운 기쁨, 그 기쁨이 얼마 가지 않아 다시 슬픔으로 변하지만은, 그러나 한번 찾아오신 주님 때문에 우리가 성전 되었을 때 우리 안에는 빼앗길 수 없는 기쁨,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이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반석 위에 서게 하시고 한 분 한 분 생애가 놀라운 교회 기초가 되게 하셔서 이 땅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마음껏 드러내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정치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정치인들 이 땅 가운데 무릎을 꿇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날마다 엎드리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간구하는 그런 위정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해서 국회가 정치 기능이 실종되었다는 염려를 합니다. 저들이 백성들의 염려를 받는 정치인이 아니라 국민을 염려하고 국민을 근심케 하지 않는 이 땅의 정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말씀 붙들고 세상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가는 곳마다 주님, 이미 승리하신 주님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 앞에 위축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제케 하심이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성전되게 하신 그 말씀 붙들고 이 세상 넉넉히 감당할 것을 결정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성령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